우리 이제는 10월이니까 지난 9월에 어떤 걸 말씀을 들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 아, 뭐 들었을까? 자, 혹시 자기가 들었던 거 기억나는 친구는
할아버지.
원아 뭐라고요? 어떤 종이었어요?
할아버지. 두 명의 종 일을 열심히 했는데 한 명의 종이 제일
오, 맞아요. 박수! 이거 무슨 이야기였어요? 달란트를 받은 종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그리고 또 혹시 생각나는 다른 이야기?
저요!
저요? 하준이.
형제요.
형제? 어떤 형제였어요?
동생은 그냥 아버지한테 돈 받고 그냥 떠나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아버지한테
돌아왔어요. 맞아요. 이거 무슨 이야기였어요, 친구들? 잃어버린 아들 찾은 이야기였어요. 우리 까먹었다. 뭐라고요? 어? 맞아요. 금방 영신이가 바리새인과 세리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선생님들 기억하고 계셨어요? <laughs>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달랐다는 걸 얘기했어요. 우리 오늘의 말씀 제목 크게 읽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큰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처음 교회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어서 말씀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말씀.
46절 47절 말씀.
아멘.
아멘.
함께 읽은 이 말씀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처음교회 소식 들으셨어요? 헉? 처음교회요? 무슨 일 있나요? 속닥속닥속닥속닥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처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예수님을 믿는 처음 교회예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어요. 엄마, 아빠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하나님 사랑해요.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믿는 처음 교회예요. 마을 사람들은 말했어요. 여러분, 처음교회 사람들은 모이기를 정말 정말 기뻐한대요. 맞아요. 보기 너무너무 좋아요. 마을 사람들은 처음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기 제가 따뜻한 옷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 좀 입으세요. 감사해요. 처음교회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친구들? 옷을 나누어서 입고 있어요. 제가 이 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돈으로 필요한 것에 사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처음교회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도 서로 나누어 주었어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너무너무 사랑이 많아요. 정말 정말 사랑이 많아요. 네, 정말 따뜻하고 좋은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처음교회 소문을 계속 계속 퍼뜨렸어요. 모락모락 맛이 있는 빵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맛있는 국도 끓였어요. 그리고 처음교회 사람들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어서 어서 와서 맛있는 걸 드세요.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걸 준비해 왔습니다. 어서 드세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그리고 처음교회 사람들은 이 음식을 먹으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저거 좀 보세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음식도 서로서로 나눠 먹고 있어요. 우와, 처음교회 사람들 정말 따뜻하고 사랑이 많은 것 같아요. 또한 이 처음교회에는 놀라운 일들이 많았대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 다친 사람들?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다리가 아픈 아저씨가 있어요. 이 아저씨는 어렸을 때 태어나서부터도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성전 앞에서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곳 앞에서 앉아서 저 좀 도와주세요. 돈 좀 주세요. 이렇게 구걸을 하는 아저씨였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람이 걸어가다가 뚜벅뚜벅 가다가 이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을 딱 보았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보고 말했어요. 저를 보십시오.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하는 사람이 딱 쳐다봤어요. 네? 저요? 그러자 베드로는 말을 했어요. 저에게는 돈이 없습니다. 금과 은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합니다. 일어나 걸으십시오. 어떻게 됐을까요, 친구들? 어떻게 됐다고요?
걸었어요.
베드로가 말을 하자 이 걷지 못했던 사람이 으쌰 일으키니까 어떻게 됐을까? 일어났어요. 일어서 걸었는데 이제는 하나, 둘 뛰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걷지 못하던 사람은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걸을 수도 있고 뛸 수도 있어요. 이 모습을 본 처음교회 사람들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처음교회에는 저렇게 놀라운 일도 일어난대요. 우와, 예수님의 제자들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처음교회에 대한 소문이 멀리 멀리 퍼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교회가 어디 있나요? 물어보면 어머, 저도 지금 처음교회를 가는 길이에요. 우리 같이 가요. 저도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사랑하면서 살고 싶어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몰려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누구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대요. 처음 교회는 이렇게 놀라운 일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었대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뭐 했을까요, 친구들? 뭐 했을까요? 사랑했대요. 서로 사랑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도 나누고 맛있는 것도 만들어주는 그런 사랑을 나누는 처음 교회였대요. 이렇게 처음 교회 사람들이 서로 사랑을 나누고 나누고 또 나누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대요. 그러면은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말씀 속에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옆에 있는 친구부터 먼저 사랑하고 엄마 아빠를 더 많이 사랑하고 혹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도 사랑하고 잘못을 용서해주고 그러다 보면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점점 많아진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 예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사랑을 나누는 멋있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